아이고, 짚지를 못하시네.
아니, 이거 언제 저기 하셨어요?
네.
오른쪽은 아주. 집안에서도 지금 지팡이를 짚고 계시네. 네. 한번 좀 볼까요? 한번 걸어보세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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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게 걷지 않아도 알겠네요. 제가 다리를 좀 봅시다. 쭉 걷어보세요, 한번.
우와. 무릎 보호대를 하고 다니시는군요.
아유, 안 하면 안 되지. 그 힘으로 하는데.
구부려 보실까요, 한번? 이렇게. 다 안 구부러지네.
안 그러지.
예. 네. 자, 한번 누워, 옆으로 한번 누워 보시겠어요? 머리 저쪽으로 대고. 바닥에서 앉고 일어나는 걸 해보셨어요?
여기 앉을 적에는
일어나기가 힘들 텐데? 천장 보고, 천장 보고. 조금 이렇게, 이렇게 이쪽으로 오실까요?
누워 계시니까 이게 다리가 더 휘어 보이는구나.
똑바로. 그래. 이 왼쪽 다리도 휘고, 오른쪽 다리, 아이고. 그리고 다 펴지질 않고, 다리가 그냥 엄청 많이 휘었어요. 그 다음에 살살 구부려 보시겠어요? 이게 더 이상 안 구부러져. 한 90도 정도에서 더 이상 진행이 안 되네요. 구부러져. 이 다리는 조금 구부러지는데, 오른쪽은 뼈도, 아이고, 뼈도 그냥 아마 뼈도 다 많이 무너졌을 겁니다.
아까 살짝 언덕 올라가는데요. 부득부득 소리가 나요.
그러세요. 그러니까 이 정도로 휘면은 연골뿐만이 아니고 이제 뼈도 많이 닳았을 겁니다. 뼈끼리 부딪히면서 세월이 지나니까 점점 더 심해지는 거지.
뵀던 분들 중에서 가장 이게, 예.
그러니까 맨날 보는 사람은 어떻겠어요, 마음이. 아이, 환장하지.